안녕하세요, 스포츠토크남입니다. 이번 영상 십이월 십구일 새벽 경기죠. 프로토 분석 분데스리가 베를린 아우크스부르크 분석하겠습니다. 우선 베를린부터 알아볼까요? 자, 우선 리그 칠 위를 달리고 있어요. 칠 위. 최근 다섯 경기 보면 이 승 일 무 이 패예요. 뭐 나름 뭐 준수한 편이죠. 준수한 편. 근데 베를린은 네 경기 동안 무패를 했어요. 네 경기 동안 무패를 했어요. 이 무 이 승 하다가 이 무 이 승 하다가 슈투트가르트한테 원정에서 일 대 이로 패배를 했죠. 패배를 한 베를린이다. 이 이 연승 할 때는 이 연승 할 때는 단 일 실점도 하지 않았어요. 일 실점도 하지 않은. 베를린은 수비가 빡세요. 수비가 빡센 팀이야. 수비가 빡센 팀이다. 뭐 그렇다고 해서 공격이 약하냐? 그것도 아니에요. 골은 그래도 평균 한 골씩은 꼭 넣더라고요. 한 골은 넣는다. 저도 꼭 한 골은 넣어요. 베를린 보면. 그리고 또 베를린은 미텔슈타트 선수가 있죠. 미텔슈타트. 얘가 베를린 중원을 책임지고 있어요. 중원을 책임. 자, 수비도, 수비도 잘하는데 빌드업이 너무 좋아. 기성용이라고 보면 돼요. 기성용이라고. 계속 밑에 있다가 한 번씩 뿌려주는 패스로 베를린이 그런 패턴의 공격을 자주 하죠. 베를린 공격 패턴이 베를린 공격 패턴이 다 이 선수로 이루어진다. 자, 여기까지 베를린 설명이었고요. 아웃국 가보겠습니다. 아웃국. 아웃국 개판이에요. 십사 위에요. 십사 위 리그. 최근 다섯 경기도 일 승도 못했어요. 일 무 사 패를 기록했죠. 일 무 사 패. 아주 너무 못하고 있어요. 그리고 보면 사 연패 했어요. 사 연패. 이 사 패가 연패예요. 연패. 사 연패 하다가 그나마 최근에 샬케 만나가지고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. 아웃국은 문제가 뭐냐면 뭐 사 연패를 했으면 많이 실점을 먹혔겠죠. 우선 그건 다 아는 사실이니까 냅두고, 골 넣을 선수가 없어요. 골 넣을 선수가 없어. 골 넣을 선수가 없어. 득점이 안 돼. 공수전환도 안 되고. 그나마 여러분이 잘 아는 핀보가손 선수가 있죠. 리그에서 일곱 골 넣었는데 팀 내 일 위에요. 일곱 골 넣었는데. 핀보가손 말고는 아웃국에서 골을 넣을 선수가 없다. 이걸 꼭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경기의 최종 분석은 최종 분석은 자, 베를린 대 아우크그 만나면 무승부를 많이 캐요. 무승부. 이 두 팀은 만났다면 거의 그냥 대부분 무승부라고 보시면 돼요. 저는 그래서 이번 경기 베를린 승 보는데 승 보는데 무보험도 나쁘지 않다. 무보험도 나쁘지 않아요. 뭐 영핸디 건드리란 소리죠. 영핸디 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핸디가 있으면, 없으면 그냥 무보험 그냥 딱 받쳐도 되고, 그리고 서브로는 이 두 팀은 골이 많이 안 나와요. 안 나온다. 이 점 꼭 참석해 주시면 돼요. 최종 픽은 베를린 승 보는데 무보험도 받칠 거면 받쳐라. 받쳤으면 좋겠어요. 그냥 소액으로. 소액으로 무보험 받쳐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 자, 이번 영상 도움 많이 되셨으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. 원하는 경기 있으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 댓글. 댓글 달아주시면 최소 한 시간 안에, 한 시간 안에 빡세게 분석해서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